뭐지? 여기는? 응? 뭐 하세요?
어디야? 어딨어?
나 바로 옆에 있는데?
없어.
없어? 그럼 기다려봐. 여기 스폰 포인트 하고 킬. 빠밤.
어!
어!
여, 여긴 어디야?
모르겠어. 근데 이 사람 누구야? <laughs>
이 사람 바로 여기를 만든 사람이야.
그럼 이 사람이 우리를 여기다 가둔 거야?
어.
안녕하세요. <laughs>
쏠라 쏠라 쏠라. 어?
어?
챙겨.
어? 다이아블록 위에만 설치 가능하대.
힌트, 세 번의 힌트를 쓸 수 있고요.
어허.
오늘의 맵은 버튼을 찾아라.
와!
근데 오늘은 난이도가 임파서블입니다.
응. 응.
불가능한, 이거 제목도 불가능한 버튼 찾기입니다.
아, 아, 진짜?
예, 이 난이도가 상당할 거라고 믿고요. 과연 태프의 실력을
불가능한 거면 막 점프맵도 해야 되고 막 그런 건가?
태프의 실력을 넘을 수 있을지.
<laughs>
이게 룰은 뭐 이렇게 있고요.
어허.
알겠어요?
네.
자, 그럼 게임 모드 이 쓰세요.
알겠습니다. 으흠.
자, 여기 이제 오, 이렇게 일부터 십까지 레벨을 정할 수 있나 보네, 여기서.
음. 뭐?
그럼 일 레벨 갑니다.
어. 고고!
레벨 일.
레벨 원!
여기 이제 다이아에 이 힌트를, 힌트를 보고 싶을 때 설치하는 거예요.
어, 좀 찾았는데?
오케이? 어? 이게 여기 낚시였어요. 이렇게 쉬, 이렇게 쉽지 않대요.
어우. 아, 그래요? <laughs> 그렇군요.
자, 과연 불가능한 버튼 찾기.
난 순간 진짜 찾은 줄 알고 놀랬다.
딱, 딱 봐도 여기 점프맵이고, 그러면은 여기서 에프오를 눌러본다면 버튼은 일단 안 보여.
음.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어, 찾았다!
에?
저기! 벽 봐봐, 벽.
저기 어디야?
돌벽 쪽. 누나가 보는 쪽, 저쪽.
저건가?
벽 아니야?
어디? 설마.
벽에, 벽에 있잖아. 이거.
어디?
여기.
어디?
벽에 보이잖아. <laughs> 돌벽에 나 벌써 깨고 레벨 투인데.
어디?
<laughs>
뭐야, 나 눈이 이상해.
피피 탈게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대각선에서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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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뭐야 이거? 이렇게 절대 이렇게 보면 안 보여. 코앞에서 보면.
어?
어, 뭐야 이거. 와, 대박이네.
<laughs>
이렇게 보면 없는 것 같잖아요. 이, 여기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와, 뭐야 이거.
고!
와, 대박이네 이거. 진짜 불가능한 버튼이네. 아, 옆에부터 옆에부터 봐야겠구만.
어, 설마 요 안에 있나?
이렇게 쉽게 해놨겠어. 여긴 그냥 낚시로 이렇게 해놓은 거지.
그치, 그치? 그렇겠지? 근데 레벨 일 쉬웠어요.
에? 짱 어려웠는데?
나 완전 쉬웠는데?
아무튼 뭔가 숨겨 놓을 것 같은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구만, 이 사람.
응.
역시
그럴싸한 곳.
역시 고수야.
헛. 아, 이 버튼 찾기 재밌네요.
역시 고수야, 고수. 일단 꼭대기 올라가 볼까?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요 사이에 있는지를 확인을 못하니까 답답하네.
일단은 꼭대기에는 안 보이고, 혹시 몰라 이렇게 또 옆에서 옆에서 쓱 봐야 돼.
어, 저 있는 것 같은데?
어?
저 버튼인 것 같은데?
설마 그렇게 또 찾겠어?
아닌가, 이거?
어, 뭐야, 여기 이렇게 떨어지라고 만들었나?
아닐 거예요, 저거. 그쵸?
어, 어두워.
착각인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Hi?
안녕, 태경. 일로 와봐, 태경아.
왜?
요 사이에 버튼 있는지 좀 봐봐.
이 사이에 어떻게 설치해, 버튼을?
뒤쪽에다가 블럭 없애고 설치할 수도 있지.
이걸 어떻게 눌러, 여기를?
그치, 누르는 게 문제지. <laughs> 그래서 불가능한 맵 아닐까?
에, 이거, 아, 뭐 어떻게, 어떻게 봐. 누나, 눈 깨져.
어, 근데 태경 여기 어떻게 나가?
여기?
어.
허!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렇게 나가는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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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일단 저 안에 없는 것 같아?
아, 내가 보기엔 있었던 것 같은데 태경이 네가 봤을 때 없다면야 뭐.
난 몰라. 눈이 안 좋아.
<laughs> 여긴 있어도 못 누르니까 아닐 테고 백 퍼센트.
이게, 이게 뭐지, 이게? 아, 이게, 이게 저, 이게 진짜 막히면 쓰는 정답을 알려주는 책이구만. 포기, 포기할 때 딱 쓰는.
아, 그래? 포기도 있어?
어. 그래서 레벨 일 때 이렇게 좌표하고 이런 거 알려주네. 우리 근데 벌써 탑에 왔는데 없냐? 뭐야?
엄청 어렵네 이거?
아닌데? 없는데, 버튼이?
팔십, 십삼, 삼백오십육.
팔십, 팔십, 십삼, 삼백.
아!
어? 왜?
봐봐, 여기서 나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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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점프해 파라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어디?
이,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점프맵.
헛! 어, 어.
점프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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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가? 저기 있다, 버튼.
아, 진짜?
어.
점프해서 누르는 건가? 우와!
와, 이거 진짜 불가능하구만. 이거 팍. 와, 어려워.
와, 엄청 어려웠네.
이거 정답을 딱 해도 모르겠어.
뭐야. 어?
일단 버튼 찾아보자.
알았어. 요번에는, 요번에.
누나가 바깥에, 내가 안에 볼게.
알았어. 내가 바깥에 볼게.
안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정신없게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자작나무를.
어,
뭐야 이거?
지,
물을 이렇게 왜 해놨지?
바깥에.
샤워실인가 여기? 여기가 락커고? 뭐 안에는 없는 것 같고. 그 반대편 하나하나 보고 있어?
어. 혹시 모르잖아. 이 안에 <laughs> 하나 띡 숨겨놨을지도.
설마 그렇게 사각하게 숨겨놨겠어?
에이, 그랬을 수도 있지. 제작자들이잖아. <laughs> 어, 어, 어.
아, 여기 바, 여기 바닥에 이렇게 사각하게 띡.
태경이가 저기. 아니면 저게 그거잖아. 그래서 저 나무에 맞춰서 숨겼을 수도 있어. 음.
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놨어, 맵을.
맞아. 들어가지도 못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점프 점프해서 봐야 돼. 눈 아파.
레버가 있네요.
이렇게 하면 보이긴 해? 모르겠네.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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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아 어디 있니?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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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이렇게 다시 봐야겠다. 하나하나 점프 점프 하면서.
아, 일 라운드는 그래도, 어? 아이고, 비가 오네.
스폰 등장 밑이 어둡다 해서 스폰 쪽에다가 했을 수도 있어. 저기 다이아 쪽. 헛, 어디 버튼. 음,
아, 라커룸이 두 개구나. 이쪽을 한번.
어? 근데 뭐 어디 구, 뭐야, 그쪽에도 있어?
음.
아, 그렇네. 여기도 있네.
근데 모르겠다, 이것도.
어, 어, 진짜 숨길만한 애가, 숨길만한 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감이 안 잡혀.
뭐야, 우리는 우물안 개구리였단 말인가. 이렇게 어, 어려운 버튼 찾기가 있었다니.
어, 어. 어, 후덜덜 후덜덜.
그렇게 우리가 찾기의 고수라고 자만하고 그랬었는데
<laughs> 우린 고수가 아니다.
우린 고수가 아니었어.
<laughs> 고수가 아니었어.
우린 초보였어.
맞아! 우리 완전 초보예요.
어디다 숨겨놨냐? 아, 이게 또 힌트 써야 돼?
헛! 아. 음.
힌트를 계속 봐야 돼. 이거 너무 어려워.
맞아. 진짜 너무 많이 어려워.
힌트 봐야겠다. 어차피 찾지를 못해 우린.
으아.
아, 뭐야, 샤워실? 갔는데?
그쪽 가봐. 내가 저쪽 가볼게.
왜 왔는데 이렇게? 설마? 어디? 거기 뭐 있어?
아니, 여기 그냥 물양동이가 들어가 있는 발사기.
어딨어? 어, 뭐야?
응?
어, 뭐야 이거?
왜? 어디, 어딨어, 태경?
찾았어.
뭐야?
일로 와봐. 여기가 열렸다 닫혔다거려.
응? 어!
이거 샤워기를 틀면은 아까 힌트 샤워라 그랬잖아.
어!
샤워기 틀면 다 틀면은 열리는 것 같아.
아!
짱 어렵네. 뭐야 이거 토치. 레벨 사. 토치. 음, 뭐 어두울 것 같은데 쓰라고, 쓰라고 그냥 토치 준 것 같은데 한번 가보죠.
응. 아니, 뭐 이런 식의 <laughs> 버튼 찾기라니.
그니까 완전 이거 자연동굴인데. 어디?
전 맵은, 어? 아주 그냥.
와, 너무 어두워. 근데
맞아.
안 보여.
헐. 안 되겠다.
뭐야, 여기?
벽을 누르고 다니자.
어, 어, 찾았다! 오, 뭐야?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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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였어.
뭐? 아.
아, 이 사, 사악한 거 봐라.
우리한테 왜 그러냐, 제작자. <laughs>
아까, 어, 찾았으면 찾았다고 해줘야지. 뭘, 노,
맞아. 찾으면 찾은 거지.
뭘 노비야, 노.
맞아. 뭐가 노비야.
아니, 너무 어두워. 뭐라고 하는 거야? 뭐 알아들을 수 있어야지, 영어를.
헛, 헛, 헛. 벽을 다 누르고 다녀, 아주 그냥. <laughs>
아, 이거, 이게 너무 어둡다, 이거는.
맞아.
이거는 그냥 편법 쓰자.
오케이.
보는 사람들, 보는 분들도 이거, 어, 어두워가지고 뭐 보이, 보이지도 않을 것 같으니까 그냥, 오케이.
짠.
어두워가지고 보, 보이지도 않을 것 같아.
맞아요. 왜냐면 보는 사람이 답답할 수 있다고. 헛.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
어?
<laughs>
이렇게, 어, 잘 숨겨놨어야지. 어두운 걸로, 어?
맞아.
오, 찾았다, 찾았다.
어?
아, 뭐야.
<laughs> 야, 제작자! 이러는 게 어딨냐.
또 낚시야.
아, 이게 어두우면 그게 나무인지 돌인지 모르잖아.
어, 어. 아!
뭐야, 이거?
떨어졌어.
어, 이 공간 되게 수상한데?
어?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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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뭐야?
그치, 되게 수상하지?
어, 다른 데서 저기로 올 수 있는 길이 있나?
엄청 수상해요. 여긴 아무리 봐도 자연동굴을 모티브로 한 맵인데 저렇게 인위적인 게 있을 리 없어. <laughs>
어.
이거 설마 요 용암 속 들어가 봐야 되나?
오케이, 다이아!
어. 헛! 물 없나? 물, 물 없네. 나 물속에 있을 줄 알았어.
갈 수 있나? 한 칸이구나. 아까 거기 어디야? 여기가 진짜 수상한데, 여기.
그니까. 거기도 수상하고.
왜 이렇게 만들었어? 저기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뭘 해야지 열리나? 아, 그런 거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약간 있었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런 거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아, 또 힌트 써야 돼?
아!
어?
아! <laughs>
또 힌트 써야 돼?
아! 아, 진짜 안 쓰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요.
또 힌트 간다. 연속 힌트다, 이거.
아! 어.
어?
어? 해석해볼게.
어.
이게 높은, 높은 곳에서 뒤에를 잘 살펴봐 이런 것 같은데?
응. 응. 높은 곳에서 뒤를 잘 살펴봐.
어, 높은 곳에 올라가면 뒤를 잘 보라고. 아, 근데 게임 모드 이 해야지. 아. 어, 뭐야, 게임 모드 이어도 이거 깨, 레버 깰 수 있나? 안 되고.
높은 곳, 가장 높은 곳, 높은 데, 높은, 높은 곳 뒤?
어?
어?
쉬운가? 어! 어! 어.
뭐야, 어딨어?
찾았어.
어딨어?
와.
나도 알려줘!
와. 이거 진짜 이 어두운 상태에선 절대 못 깬다. 좀 밝게 해줘.
아, 알았어, 잠깐만.
어. 뭐야, 이 버튼은? 이거 봐봐.
응.
여기서 여기. 내가 보는 쪽.
알았어. 헐!
봤어?
어.
오케이.
저, 아.
오케이.
이건 어두운 상태에서 절대 못 찾지.
그래요. 내가 이거 인벤토리 보다가 스포를 한 것 같은데, 머리, 우리가 버튼을 끼고 있어, 머리에.
어? 어.
그래서, 그래서 이것을 석영 블럭을 찾아서 이제 하면은 될 것 같네. 이거까 오늘 레벨 오까지 깨야지. 바로 뭔가, 어, 우연히 인벤토리 했다가 깨버렸으니까.
석영을 찾아라. 이거 아무리 봐도 점프맵인데?
왜 이렇게, 이렇게 못 가는데? 여기 이렇게 가야 되나?
이거 설마 이거, 이거 발견했어도 석영을 엄청 빨리 찾아, 아, 어. <laughs> 어디다 막 꽁꽁 숨겨놨겠지, 석영?
헛!
어, 어, 렉, 왜 이래, 왜 이래, 렉 왜 이래.
어?
죽으니까 렉 걸리네. 됐다. 헛.
어? 이거 물 위에 올라가 봐야 되겠다.
헛. 어, 죽으면 렉 걸려. 아우, 안 죽어야지. 어, 뭐야, 올라갔어, 거기?
어. 물 타고.
아, 여기야, 무조건.
<laughs> 이거 구름 위에 석영블럭 숨겨놨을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지.
아.
일단 성부 안 보이는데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
에메랄드 쪽까지?
어.
아이고.
오케이. 여기 있다.
아이고, 이거 내 카톡.
아, 여기 있네, 석영블럭. 오케이. 티비에.
아, 네.
와, 짱 어렵네. 자, 레벨 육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죠. 이거 너무 어려워서 이 단계, 그 버튼을 찾아라 최초로 이 단계로 나누는 맵이 될 것 같네요.
어, 그러네요.
와, 지금 이거, 이 영상이 몇 분짜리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정말 많이 플레이했어요.
정말 많이요. <laughs>
아무튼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끝.
그럼 끝.